안녕하세요. 오늘 조사방법론 측정과 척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교재로는 제사 장에 해당되는 얘기고요. 백구 쪽부터 백십일 쪽의 얘기입니다. 이 측정은 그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쓰는 용어거든요. 저 값을 측정해 볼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건데, 이 조사 연구 방법에서도 측정은 그렇게 상식적인 의미하고 다른 건 아닙니다. 다만 좀 연구 조사 방법에 맞도록 좀 체계적이고 논리적이고 다소 엄격한 기준을 잘 적용한 측정 방법이 중요하다는 점을 이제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자료를 분석하려고 어떤 대상을 분석하기 위해서, 자료를 분석하기 위해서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수치를 부여하는 것, 이 말 참 길게 하는데요. 자, 우리가 길이를 재려면은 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십 센티미터 자, 뭐 때에 따라서는 줄자가 필요할 때도 있죠. 자, 무게를 측정할 때는, 자, 여러분과 저의 몸무게를 측정할 때는 일단 사람이 좀 올라설 수 있는 그런 몸무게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자, 몸무게 저울이라 그러죠. 자, 계측기가 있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사람이 올라타기 좀 어려운, 그 좀 이렇게 올라서기 어려운 그 계측기계라고 한다면 또 다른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대신에 어쨌든 간 뭐 길이나 무게 모두 일정한 도구를 가지고 측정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그 너무나 너무, 너무 뻔하게 생각해서 놓치고 있는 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자, 시간에 대한 측정은 뭘로 할 것이냐? 당연히 시계로 하겠죠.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측정 도구에 대한 얘기를 한 거고요. 자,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자, 사람의 키를 재는데 이렇게 직각으로 구십 도 직각으로 재야 되잖아요. 이렇게 경사, 경사, 경사를 두고 비스듬히 재면 안 되잖아요. 자, 그리고 키를 잴 때 머리, 정수리의 제일 높은 부분이 자, 기준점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그게 아니라 귀라든가 아니면 적당히 그냥 머리 어느 부분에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자, 잘못 측정하게 되는 거죠. 이 그래서 그 조사방법론의 측정은 사실 자연과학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일상의 측정하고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은데, 우리가 미처 이거를 잊어버리고 살았기 때문에 자, 측정을 상당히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키는 얼마다, 몸무게는 얼마다, 그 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중량. 자, 우리가 그 뭐 기차나 지하철 타, 같은 거 타다, 타고 다니시다 보면은 그 차량 옆에 중량 같은 게 써 있어요. 뭐 하중이 얼마고 뭐 이런 것들 써 있거든요. 자, 이런 거 측정된 결과값이죠. 자, 그래서 측정은 굉장히 우리 사회, 인간 사회에서 널리 쓰이고 있다. 그리고 예전에 이 뭐 저 조선시대 얘기긴 하지만 우리 동서양의 어느 국가라도 그 측정할 수 있는 도구를 잘 만드는 게 그 나라의 과학기술의 발전에 어떤 기준점이 됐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좀 약간 어려운 말로 도, 도량형이라 그러죠. 뭐 자의 길이, 그러니까 공식적인 국가에서 지정한 자, 표준 규격이라고 하죠. 도량형은 의외로 매우 중요합니다. 그게 잘못되면 모든 측정값이 다 틀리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측정은 이렇게 아주 널리 사용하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수치를 부여하면서 어떤 숫자 값, 어떤 값을 부여하면서 규칙성을 찾을 수가 있죠. 만약에 규칙성을 찾을 수만 있다면 굉장히 측정을 잘한 거죠. 자, 자연과학은 비교적 규칙성을 찾기가 쉽다고는 말하는데 문제는 그 규칙성을 찾는 게 뭐, 뭐 측정을 다 한다 그래서 백 퍼센트 규칙성을 다 찾는 건 아니죠. 규칙성을 찾으면 정말 잘된 연구조사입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다는 거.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라고 결과를 얻어내는 경우들도 흔히 있는 일입니다. 자, 이렇게 측정을 하는 이유는 추상적인 것을 경험, 인간이 경험하고 관찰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전환하는 작업을 바로 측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측정이 그래서 어떻게 측정하는지 방법, 그리고 무엇으로 측정하는지, 자, 방법과 도구가 무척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이미 교육을 받으면서 측정을 많이 해봤어요. 많이 측정을, 측정 대상이 돼봤죠. 자, 시험 보는 것도 측정 아니에요. 시험을 보는 것도 자, 측정을, 측정 대상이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봅니까? 자, 논술형으로 측정을 받을 때가 있고, 측정될 때가 있고, 자, 사지선다형, 오지선다형으로 측정될 때가 있죠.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나 교수님들이 도대체 내 강의를 얼마나 이해를 하고 있을지 궁금해요. 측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측정을 어떻게 해요? 자, 종이에 쓰는 시험으로 측정을 할지 아니면은 면접으로 측정을 할지, 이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측정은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이고 관찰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전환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자, 근데 이 사회과학은 약간 더 복잡한 현상을 다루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워요. 특히 측정의 어떤 기준값을 잘 정해야 되는데, 자, 성별에 따라서 뭐 다를 수 있다라고 가설을 세울 수도 있고요. 지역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다. 뭐 이렇게 가설을 세울 수도 있고요. 학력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것이다. 가설을 세울 수 있어요. 또 기간. 자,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식으로 기간을 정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렇게 기준을 정할 때 좀 똑부러지는 기준을 정하는 게 사실은 유리하죠. 자, 지역마다 차이가 있을 것이다. 그럼 무슨 그 지역이 어디냐? 자, 서울이냐? 수도권이냐? 그럼 수도권은 어디까지를 수도권으로 볼 것인가? 이 수도권이라는 개념이 어쩌면 모호할 수도 있거든요. 그 범위, 공간적 범위가 모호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리고 뭐 기간도 마찬가지예요. 봄. 자, 봄을 양력 몇 월부터 몇 월까지로 봄을 잡을 것이냐. 뭐 이런 것들도 의외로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 측정의 기준을 잡는 게 사실은 사회과학에서 말하는 연구조사 방법에서는 이게 이미 있어요. 이미 기존 연구들이 많고 참고할 만한 것들은 많은데 가끔은 그것을, 그, 그런 곳에서도, 그런 연구들에서도 조사, 기존의 조사에서도 안 나온 것들이 있거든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이럴 때는 연구자, 조사자 스스로 상당히 엄격한 기준과 왜 그렇게 정해, 기준을 정했는지에 대한 근거를 명확하게 설명을 해야죠. 자, 그리고 이제 정신적인 의미, 정신적, 이 머릿속에 있는 것, 그리고 가치, 옳, 옳은 것, 그른 것, 시비에 관련된 것, 더 좋고 나쁜 것, 이런 것에 관련된 내용은 이게 눈에 드러나는 측정을 하기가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인간의 정신적인 부분을 최대한 가깝게 측정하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죠. 그게 바로 심리학 영역입니다. 자, 심리학 영역에서는 인간의 정신, 마음을 최대한 자, 관찰 가능한 값으로 아주 정교하게 변수를 설정하죠. 자, 그리고 이제 백십 쪽, 백십일 쪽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오류를 줄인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당연히 오류를 줄이는 게 가장 연구조사 방법에서는 중요하고도 어렵죠. 이거 모르는 사람 별로 없어요. 자, 측정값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인데 이건 너무 중요한 문제이면서도 만만치가 않죠. 이게 말처럼 그렇게 쉽게 되진 않습니다. 자, 그 오류가 생기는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면 측정, 측정하는 사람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죠. 뭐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 기준에 따르지 않고 임의대로 측정자가 잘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측정 대상의 잘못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측정 대상의 잘못은 뭐 기준은, 기준은 정확했지만 뭐 대상이 만약에 사람이라 그러면 뭐 원하는 그 어떤 그 규칙대로 사-, 그 대상자가 안, 뭐 움직이지 않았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이제 결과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시 공간의 제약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번에 뭐 이제 인터뷰, 면접법 같은 것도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만약에 그 관찰할 수, 관찰을 하려는 대상이 바쁘다 그러면 할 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오류를 줄이는 게 무엇보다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류를 없애고, 없애거나 오류를 줄일 수만 있다면 매우 좋은 연구조사라는 사실을 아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이 사실 조금 빗나가는 얘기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나중에 면접 같은 거를 진짜 보게 되면은, 면접이요. 우리 취직할 때 면접 같은 걸 보게 되면은 면접관, 그러니까 평가자, 평가자가 본인이 오류를 줄이려고 노력을 좀 요새는 많이 하는 편에 속해요. 안 그랬으면 옛날에 뭐 그냥 자기가 물어보고 싶은 거 마음대로 물어보고 이렇게 되는데, 자, 자기가 물어보고 싶은 거 마음대로 물어보는 것, 이게 일단 그냥 기준, 일정한 체계적인 기준 없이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기준에 따라서 물어봤는데 답변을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뽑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과연 그 회사에 얼마나 적합한지는 알 수가 없죠.
적합할 수도 있겠지만 아예 그 반대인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 측정은 방법과 도구 그리고 기준을 어떻게 세우는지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질 수 있고, 특히 사회과학은 자연과학보다는 어떤 변수의 설정 그리고 가설을 검증하는 방법이 좀 어려울 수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이 정신적 영역, 이른바 철학적인 영역 같은 경우는 이게 눈으로 측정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러, 그, 그래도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것을 그래도 한번 최대한 근접해서 측정해 보려는 노력들은 뭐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계속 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측정에 대한 얘기를 이제 지금까지 드렸는데요. 이게 그 오늘부터 드리는 이, 측-, 이 얘기들은 이미 일상에 있고 우리가 다 겪어본 것들인데, 막상 교과서로 보고 제가 지금 좀 수업 시간에서 설, 수업 시간에 설명하는 것처럼 하려니까 그 말씀을 들으니까 좀 많이 다른 거 아닌가, 일상에 있는 것과 많이 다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일상에 있는 얘기들을 그대로 그냥 제가 학술적인 의미의 대학 강의 수준에 맞는 의미로 열-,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오늘 강의를 계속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